나올 나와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앞에서 좀 재능 좀 부리고자 부르려고 합니다. 예. 노래 이제 마이크 들고 나와. 응. 자, 나와서 <laughs> 예.
좀 잔잔하게.
잔잔하게 뭔 노래 하는데?
어. 고향으로 가는 배 한.
고향으로 가는 배. 분위기 다 뛰어났는데 이제 다 보내보려고야.
이거 끝날 시간 됐어.
고향으로 가는 배, 이제 집으로 가는 배 이제 부른 다음에 말이네. 예, 저 여기까지 아름이었고요. 우리 보람이품바 진짜 잘합니다. 힘내서 잘하고 박수 많이 쳐주세요. 알겠지요? 예, 혼자 할 수 있지?
어?
혼자 할 수... <laughs> 같이 알았어요. 예, 우선은 노래 부르고. 예, 예.
어, 알았어. 어.
자, 고향으로 가는 배 가자. 여기서는 인사를 잘해야 돼. 차렷 경례.
어, 어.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리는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산과 산이 마주서 서건 타는 남촌에 아침 햇살 다정이 풀림마다 반기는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이 쌍쌍이 차글차글 남천에 비리는 목동에 옛 노래가 그리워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고향으로 가는 배 꿈을 실은 작은 배 정을 잃은 사람아 고향으로 갑시다. 고향으로 갑시다. 차렷 경례. 우리 잘했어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차렷 경례. 아무쪼록 박수 치신 분들만 백이십 살까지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박수 안 치신 분들도 백이십 살까지 사세요. 어떻게 며느리한테 엄청 두드려 맞으면서 백이십 살까지 사시기 바랍니다. 네. 아, 장난이고 오래오래 사셔야죠, 다 같이. 맞아. 그러면 어떻게 노래 괜찮게 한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분위기가 너무 처진 것 같으니까 제가 아까 아름이가 보약 같은 친구 한 곡 한다 그랬는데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내가 트로트 아는 노래가 별로 없거든요. 그 중에 아는 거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보약 같은 친구예요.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약 같은 친구 노래! 큐, 큐는 제가 할게요. 예. 노래 큐!
아, 아, 한 번 지진하잖아. 개분장 했으니까 워워 하래잖아.
개, 개분장이 제 개분장이니까.
<laughs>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삼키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중생의 인연일 거야. 어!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싸! 얼씨구! 박수 치면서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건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아하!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차려 경례. 야, 역시 유행가를 불러야지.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아, 꼽을 데가 없어서요. 패스트푸드 하나 만들어줘.
아, 야, 그거 내가 갖고 있을게. 아야, 뭐, 내가 갖고 있을게.
믿어도 돼?
어, 믿어도 돼.
믿어도 돼?
어, 믿어도 돼. 그거 내가 갖고 있을게. 아이씨, 또 시작이다.
예, 가서 뇌물, 뇌물 좀 찔러드려. 가서 좀 돈 좀 드리고 와.
지나다 지나.
그렇게 시끄러운 노래 안 불렀는데, 그죠? 그렇게 시끄러운 노래도 안 불렀는데. 저 소리가 더 시끄러워, 솔직히. 어? 유튜브에 올리라 그래? 저 찍, 찍, 찍어주세요. 카메라 감독님들 저 찍어서 저거 화성시청에 올려야겠어. 코가 맹겼네요.
저 소리가 더 시끄러워.
화성시, 화성시민 여러분이시죠?
음.
화성시민이시죠?
에?
민원, 민원 넣지 말라고 민원 좀 넣어주세요. 민원 넣지 말라고 민원 좀 넣어주세요.
어? 아, 그래요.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공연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하도 난리라. 음, 여기까지 하고, 음, 고맙습니다. 대신에 여기 이제 막걸리 동동주. 아, 그래. 우리 삼십분마님이 안 끝내고 이따가 다시 할게 가면은. 그러니까 끝내도록 하고 이제 여기 동동, 동동주, 어, 파전에 동동주 있으니까, 어, 한 잔씩 하고 계세요. 알았죠? 이따가 할게 가면은. 가면 이따가 할게.